안녕하세요, 이춘삼올시다. 요즘 유튜브 보면 브이로그 하길래 저도 도전해보는데 저 새낀 언제 일어날까? 미동조차도 안하네. 그러니까 반마다 야 수업 시작 6분 남았는데 아직도 처자네. 우와, 그 와중에 코 진짜 크다. 이제 일어나네. 어머나, 일어났다가 다시 처자네. 요즘 것들이란. 와, 까치머리. 까치가 와서 살겠다. 이 문을 잡으면 순간이동 이야. 쩔죠. 더럽네 리얼로 크크루. 일단은 출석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교과서를 들고 오죠. 들고 온 김에 한번 펴줍니다. 중요 부분은 체크. 그래도 수업 시간엔 열심히 공부하네요. 책도 핀 김에 학습지도 펴주죠. 장하다 이춘삼. 열심히 공부하는가 눈빛이 우. 섹시 그 자체 호. 우리 춘삼이 뭐하는지 볼까? 그렇지. 이래야 우리 춘삼이지. 그 와중에 매치 다시 잡는 거 보소. 어느 새끼가 자꾸 수락 안 누르니?
여보.
오, 시작하구나.
Lee Chun Sam fighting.
잠만.
Ah Shabara Bomba.
열심히 공부하네요. 역시 이래야 우리 춘삼이지. 크앙. 하암. 쫙. 쫙. 허허허허허허. 탈준인자. 그 후 열심히 공부했답니다. 3교시에는 수업을 들었지만 수업 영상이 날아가 버렸네요. 아깝단.
C. 학급의 친목도모를 위하여 롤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렙 차이로 트루루루 좀 했수다. 그리고 꽁킬 좀 주워 먹었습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며칠 전에 브이로그 계획하고 아버지 낚시 따라갔거든요. 그런데 용량 생각해서 저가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놨다가 집에서 다운받을라 했단 말이에요. 다 찍고 집에 와서 보니까 증발했더라고요. 그래서 제 첫 브이로그는 이렇게 됐어요. 원래는 개학하고 2학년이랑 번갈아 가면서 학교에 등교했거든요. 그래서 첫째 주에는 등교했다가 둘째 주에 집에서 원격 수업하는데 갑자기 둘째 주에 셋째 주까지 집에서 원격 수업한다 해서 2주 동안 집에 박혀 있어요. 저 다음 주 월요일 9월 21일이 생일이에요. 곧 다가오니 좋네요. 5교시에도 잠잤습니다. 좀 피곤해서. 걱정 마요. 출석 체크했으니까요. 내일 모의고사 치러 가야 해요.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좋네요. 유튜브를 옛날에 한번 해봤는데 말아먹어가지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데 왜 말아먹었는가 보니까 특별함이 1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복학생 컨셉 뭔가 신비로워서 27살 복학생 이춘삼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좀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할 때도 있어야지. 프린터기에 잉크가 다 떨어져서 손수 일일이 다 적어야 해요. 그래서 남들보다 필기량이 두세 배 정도 늘어났어요. 프린터기의 소중함을 드디어 깨달았어요. 잉크 살 돈이 없어요. 계좌 불러드릴게요. 농협 302 7교시 시작 전 머리를 감네요. 이때까지 까치머리로 계속 있었으면서 삭발하고 좋은 점이 샴푸가 적게 들어가요.
Dog honey.
머리를 헹궈요. 현란한 손가락질. 삭발하고 좋은 두 번째 이유가 드라이기를 안 써도 머리가 말라져요. 슬슬 점심을 먹어보아요.
Ramenu leku. Ramen soup.
Ramen sorry. 1, 2.
탱글탱글한 기 맛있겠구나. 푸앗, 푸앗, 호로로로로로로, 푸앗, 함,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어. 뜨거워. 마무리 인사를 어케 해야 하노? 흐음. 아. 인사하지 말아야겠다.